아, 십삼 번 문제로 넘어가는데요. 십삼 번 문제. 이제부터 네, 조금 어려워져 갑니다. 십삼 번. 지문도 좀 장황하고 그림도 좀 복잡한데 항상 이런 그림과 만났을 때 여러분 네, 쫄지 마시고 차근차근 침착하게 그 과정을 추적하면 돼요. 자, 가보니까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두 개가 나와 있거든요. 자, 첫 번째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요렇게 생겨먹은 y equal 사의 x승 그래프가 주어져 있고요. 또 하나는 네, 요렇게 그려져서 y equal 팔의 x승, 팔의 x승 그래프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는 어딘지 모르겠는데 어쨌건 B라는 선 하나가 쭉 그어져서, 그죠? 네, y equal b, y equal b라는 녀석이 주어지고 y equal a라는 녀석도 또 주어져서 이렇게 y equal a라는 녀석도 또 주어져서 네, 그놈에 대하여 교점이 A가 생겼습니다. 네, B가 생겼습니다. C가 생겼습니다. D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겨먹었습니다. 그치? A, B, C, D가 그렇게 각각각 주어졌답니다. A, B, C, D가. 그러면 네, 여러분들은 저 A, B, C, D의 좌표를 다 정해낼 수 있어야 돼. 그치? 네. 자, 어쨌든 그러고 났는데 그, 그 문제를 잠깐 풀기에 앞서서 이제 문제를 한번 읽어본다. 밑에서부터 네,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 점 B에서 직선 A에 내린 수선의 발을 E라고 했다. 즉 B에서 저 위로 수선의 발을 탁 내렸다. 그럼 수선의 발이란 또 뭐냐? 수직 길이죠. 그죠? 그러니까 요 길이가 곧 네, 어떤 높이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네, 이번에는 C에서도 역시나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래. 됐지? 네. 그래서 요놈이 F입니다. 어쨌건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놓고는 삼각형 두 개를 만들었답니다. A, B, E라고 하는 이쪽 삼각형하고 네, 이쪽 삼각형을 탁 이렇게 만들어서 두 삼각형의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율을 따지는 문제. 그지? A, B, E라는 삼각형의 넓이를 주고 네, C, D, 어, 뭐죠? F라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보시다시피 Y equal B하고 Y equal A라는 것은 평행선이에요. 그지? 요거 두 개는 요놈하고 요놈은 서로 평행선이니까 평행선. 평행선이 뭐죠? 평행선? 평행선이란 언제나 항상 그렇습니다. 그죠? 네. 거리가 같다. 그지? 거리가 일치한다. 어디서나 그렇다. 한마디로 말하면 저 두 삼각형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음, 높이가 일치하는구나. 높이가 일치한다. 그러니 당연히 삼각형의 넓이란 넓이의 비율이란 곧 뭐의 비율이다? 넓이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높이가 일치했다는 말이 아, 밑변의 비율, 밑변 비율이 곧 넓이의 비율입니다. 됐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밑변의 길이를 찾아서 그들의 비율을 찾아내라. 이게 질문이야. 그치? 한마디로 말하면 문제 속으로 들어왔을 때 너는, 당신은 이 길이하고 이 길이를 찾아서 둘을 비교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게 질문이지. 그치?
이때 성급하게 이 넓이 공식을 막 써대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어차피 지금 이 두 삼각형의 관계를 보는 게 관건이니까, 그지? 네, 저걸 찾아간다. 자, 이때 요점 B하고 요점 A를 생각해보면 B의 X좌표를 탁 찾아 내려와서 요놈을 찾고요. A의 X좌표를 찾아서 내려와 보면 어차피 요게 지금 수평선이니까 말이죠. 네, X좌표의 차, 그지? 요놈의 뜻은 요 X좌표의 차에 지나지 않습니다. 됐죠? 동일한 원리로 여기 디에프에 대해서도 D의 X좌표를 찾아 내려오시고 F의 X좌표를 찾아 내려오시면 아, 결국 이 길이를 찾아내기만 하면 요놈 길이와 요놈 길이의 비율이 이 삼각형의 넓이랑 이 삼각형 넓이의 비율과 같겠습니다. 이런 뜻이야. 됐지? 자, 이러고 나면 이제 마지막 남아있는 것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점의 좌표를 정해나갈 때, 어떤 점의 좌표를 정해나갈 때 보통 X좌표를 먼저 정해서 Y좌표 가게 생겼는데 그렇지 않죠? 네. 이건 완전, 완전히 상대적인 겁니다. 항상 그러니까 여러분이 문제를 풀 때는 주어진 조건 있지 않습니까? 요 주어진 조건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됐지? 이게 지금 에이비라고 문자로 돼 있지만 이미 주어진 어떤 값이라고 생각하고, 아, 그래서 내려간다, 그지? 요 점을 찾아서 내려가는데 요게 지금 Y좌표니까 Y 대신 탁 대입하면, 네, 요놈의 X좌표는 로그 팔에 로그 팔에 B가 되시겠고, 맞죠? 그럼 여기는 너무나도 당연하지, 그지? 요놈은 로그 팔에 A가 되겠습니다. 요놈의 위치는 로그 팔에 A가 되겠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요놈 길이는 뭐냐? 저 둘 사이의 거리, 요놈을 찾아보면 지금 두 X좌표의 차. 아, 그러니까 로그 팔에, 그죠? 요놈 빼기 요놈이니까 B분의 A가 되겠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됐지? 그 다음에 너무 조급하게 이 넓이 공식에 요놈을 막 집어넣어서 에이비의 관계식을 찾으려고 하면 안 돼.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A값, B값인 게 아니고 요놈의 넓이가 주어졌으니까 요놈의 넓이를 찾는 거지. 높이는 같으니까 밑변의 비율을 찾는 게 관건이다. 그죠? 네. 문제를 정식화해서 읽어내라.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쪽으로 와봤어요. 이쪽으로 가봤더니 요놈 D의 좌표는 이번엔 여기서 생각하는 거니까, 아, 그러니 요 점의 좌표는 로그의 밑이 사인, 그지? 예, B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네. Y좌표 B를 대입해서 로그 사의 B. 그럼 너무나 당연하게 요놈은 뭐겠어? 로그 사의 A겠지. 그러니까 요 파란색으로 체크되어 있는 요놈 길이, 요 길이는 네, 로그 사의 B분의 A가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결국 얘네 둘의 비율을 찾아내기만 하면 두 삼각형 넓이의 비율과 같고, 그죠? 저쪽 왼쪽 삼각형의 넓이가 이십이니까 이십 대 나 몰라요 네모. 이 네모칸을 치면 정답이다. 됐지? 요게 팔이고 요게 사인 거 보이죠? 다 이의 거듭제곱이니까 밑이 이로 치면 이의 삼승이니까 요놈 앞으로 삐져나가기를 삼분의 일이 되시겠고, 요놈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말이죠. 이입니다. 그죠? 제곱이 앞으로 빠져나가서 이분의 일입니다. 하고 나면 결과적으로 얘 로그 부분은 다 같으니까 아, 결국 요 비율이 삼분의 일 대 삼분의 일 대 이분의 일, 즉 이 대 삼, 이 대 삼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구하는 요 네모 속의 답은 얼마지? 네, 삼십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답이다. 됐지? 다시 한번 첫 번째, 항상 문제를 해결해 나갈 때 주어진 조건에서 출발하여 간다. 만일 X좌표가 먼저 주어져 있었다면 당연히 X좌표에서 출발을 해서 Y좌표 찾아서 갔을 테고, 지금은 Y좌표가 주어졌으니까 반대로 오시라, 이런 뜻이지. 됐죠? 네. 또 하나 다시 한번 강조 강조 또 드립니다. 그치? 네. 조급하게 A값 B값 찾아 헤맸었던 친구들은 몽땅 다 처절하게 반성했다. 그치? 질문이 그렇지 않다. 질문을 정식화해보면 얘 넓이를 주었다. 이 넓이를 찾으라. 그럼 둘의 관계를 찾으면 된다. 그치? 네. 그래서 결국 핵심이 요 길이의 비율을 찾는 게 관건이다. 됐나요? 네. 십삼 번이었습니다. 다음에 십.